무심사는 원래 그 대한불교 조계종 해인사 용탑선원의 석굴에 계시던 본존불이 부처님이십니다. 그 고차 암자 3대 4대 종정을 지내신 고차 암자 큰 스님이 모시던 석굴에 모시던 부처님인데, 그 우리 은사스님께서 그 고암 큰 스님께서 평화통일을 위해서 경기도 파주 임진각에 평화통일사를 창건하고 거기서 모시면서 12개 법당을 짓고 은사스님께서 원로하셔서 고향 쪽으로 앉아 오시게 되어가지고 제가 그 저의 속가 부친과 우리 은사스님과의 그 중마고 친구였습니다. 그런 인연으로 이 원래는 경북 성주 매적산 연화사를 창건하여서 대웅전을 창건하려고 하다 마땅치 않아서 50일간 다시 그 절지을 땅을 기도를 드렸더니 51일 만에 여기 땅이 나와가지고 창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백중 우란분절 조상천도 기간, 기도 기간이니까 거기에 대한 법문을 중점적으로 좀 하고, 그리고 지금 어려운 시국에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생활의 법문을 좀 하겠습니다. 오늘 우란분절 기도 중에 이렇게 법회를 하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전생에 그래도 성근이 있어서 이 자리에 오셔서 이런 법문을 듣게 되는 겁니다. 제가 뭐 잘난 스님도 아니고 불교 텔레비전 BTN에서 바보 스님이 좀 나와야 코미디도 좀 모자라는 게 재미있잖아요. 똑똑한 스님들이 너무 많으면 경직된다고 양념으로 좀 나와달라 해서 나왔지 제가 잘 나가 놓은 거 아니니까 법문이 좀 부족하고 미혹한 점이 있어도 여러분이 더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채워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법문이 비빔밥입니다. 원래 한식 뭐 어떤 거 따져도 뱃속에 들어가면 다 비빔밥이에요. 우리 선조들은 영특에서 지혜가 있어서 비빔밥을 좋아합니다. 오늘도 비빔밥 드릴 거예요. 예? 그래, 시작부터 비빔밥이라. 그래, 이 백중이라는 거는 다 여러분들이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조상이 없으면 태어날 수 없고 이 몸을 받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조상의 은덕을 만분의 일, 만분의 일도 안 돼, 비교할 수 없는 그 은혜를 조금이나마 보원하고자 이런 백중의 이 법회를 여는 것인데, 5대 명절 중에 절집에서 5대 명절 중에 부처님하고 연관이 없는 기도는 백중 우란분절 기도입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4월 초팔일 성도절, 정초기도, 이런 동지기도 이런 게 있지만은 가장 길고 가장 정성 들이는 기도가 백중기도입니다. 49일간이잖아요. 입재까지 하면 49일도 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처님께서 우리 조상님들에 대한 이런 조상과 내가 둘입니까? 하나입니까? 하나지요. 내 마음과 몸이 하나입니까? 둘입니까? 하나죠. 무심사 수준 높아. 몸 따로 마음 따로 아니지요. 보통 사람들은 몸 따로 말 따로 마음 따로입니다. 여러분도 저도 그럴 때가 많아요. 그게 어려웠습니다. 예, 수행을 해야지 몸하고 마음하고 하나가 돼요. 그전에는 전부 따로 놀아요. 우리가 아는 것은 지식은 아는 게 아닙니다. 법문을 많이 듣지 않습니까? 수행을 하기 위해서 법문을 듣는데 귀만 있고 눈은 없어. 듣기만 하지 수행은 안 합니다. 눈 뜬 사람이 없거든. 이게 병통이고 문제입니다. 예. 아는 건 뭐 부모님인데 효도하는 거, 형제간에 우애 있는 거, 친구간에 우정 있는 거 누가 몰라요? 아는 게 그게 제대로 쓰이는 게 있습니까?
그래, 기도를 열심히 해가 소원성취 하려고 하는데 이 법당에 들어오면서 신발 하나 제대로 못 벗어. 밥 한 그릇 제대로 먹는 사람 잘 없어요. 밥 제대로 한 그릇 먹는 사람 없습니다. 밥을 먹기 전에 밥에 대해 예의를 갖추는 사람도 더 없어요. 그 적은 것도 제대로 못 하는데 부자가 될라 그러고 권력을 가질라 그러고 가가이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시오. 예? 제대로 되는 게 없어요. 적은 게 전부입니다. 하나 잘하면 다 잘해요. 아침에 일어서서 세수 하나 하는 거 제대로 못해요. 정신없이 하거든. 세수를 하면서 물이 지금 내 손에 어디에 당기는지 내 얼굴에 어디까지 왔는지 제대로 아는 사람 없을걸요. 분명히 알고 분명히 하면 분명히 되거든. 그 기도 성취 안 된다 그래. 왜 안 되노? 하면은 될 때가 안 돼서 안 되는 거예요. 밥을 하면 계속 전기가 들어가가 그럴 때가 돼야 끓지요. 기도도 될 때가 돼야 됩니다. 그때까지 하는 거예요. 근데 조금 해놓고 불 10분 떼놓고 30분 만에 밥 되는데 10분 만에 밥 다 됐다고 밥 찾아야 밥이 되나 이거예요. 욕심은 꽉 찾고 하는 거는 적고. 이 무심사가 대명당입니다. 82년도에 바람이라고 영화가 여기서 나왔지. 여기 이 산 이름이 성주산, 성인이 머무는 산입니다. 성주산. 저 강이 귀래천이 낙동강 저기 옆에 들어온 저 가야산 백운동에서 내려오는 저 강이 새 강이 귀래천, 회천이라 그래요. 돌아가면 귀래, 불교용 기, 그 사계군이 면접되어 있고 기도만 하면 소원성취 되거든. 안 되도록 해서 안 돼요. 저는 해보니까 하는 대로 되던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알아야 되잖아요. 방법 묻지도 않아. 제가 15년 동안 여기 와서 이 절을 지어 있으면서 도 닦으려고 법문, 아, 장계 가야 되는데요. 오늘 대학 가야 되는데, 취직해야 되는데, 이 소리는 해도 도 닦고 극락 가려고 하는 질문하는 사람 거의 없어.
도 닦아서 극락 가는 질문하면은 그거는 다 보너스로 되는 거예요. 보너스로. 오늘 여기도 하고 여기도 끝나면 다음에 또 해주세요. 또 해주세요. 왜 그런 기도합니까? 한 번 기도 잘해갖고 우리 아들 평생 잘 살도록 해도록 이래 기도해야지. 말을 해도 제대로 해야지. 지금 당장 불 앞에 눈앞에 떨어진 요거만 해결해 달라 하니 돌아서 막 또 소원이 소원. 그 늘 배고프다. 대원을 발해라 했잖아요. 대원을. 발사홍수. 그 저기 무심사가 초 한번 또 사놓고 부처님 전에 올려놓고 부처님 일체 중생을 행복하게 해주십시오. 이래 기도하는 거예요. 일체 중생 중에 내가 빠졌어요. 포함됐지? 박수 안 칩니까? 아, 좀 그래 기도하지 말고. 우리가 대한민국이거든. 대한민국 국민답게 살아야지요. 대한민국 대자는 대웅전 대자지요. 대적광전 대자지요. 이 대자는 크고 작은 대가 아닙니다. 전체를 말하는 대예요. 대방광불 하황결 대자지야. 부처님이 개개인 상대 어쩔 수 없이 하지. 전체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내 아닌 게 있어요. 공기가 없으면 내 못 사니까 공기가 안 되고, 지금 햇빛이 내리는 비가 저 피고 지는 꽃이 다 냅니다. 그 우리가 이 무명에 가려서 니 내 따로 온 줄 알지. 니네가 원래 없는 거 자타래요. 그 기도 조금 아마 이 이치를 알아가거든요. 법문도 가능은 안 됩니다. 예. 그 법문이 다리를 손가락에서 저 달 가리키는데 달 봐야 되는데 법문만 자꾸 듣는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세상이 빨리빨리 바뀌잖아요. 너무 빠릅니다. 그럼 세상은 이렇게 환경은 빨리빨리 변하는데 우리는 변한 게 있느냐? 없어요. 1000년 전에 2000년 전이나 눈, 코, 귀 그대로라. 아무것도 안 변했어. 밥 먹고 화장실 가고, 더우면 부채질하고 에어컨 돌리고, 추우면 옷 입고 불 떼고, 바뀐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세상이 바뀐 줄 알아.
세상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내 마음이 괴로우면 세상이 괴로워져요. 내 마음이 아름다우면 세상은 똥이 묻어도 좋아. 예? 그리고 이런 거를 마음을 닦으면은 남 탓하고 내 마음이 맑아지면은 지옥도 문제가 없어요. 지옥 극락 원래 없어. 우리 때문에 있지. 부처님은 지옥 극락이 없습니다. 그렇게 제바달다가 말이야, 부처님을 죽이려고 코끼리를 술을 먹여 풀고 바위를 산에서 부리는 그 제바달다가 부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런 부처님을 죽이려고 하고 피를 내고 발등에 피를 내고 이런 거야. 생암지옥을 가가지고 생암지옥을 가서 살아서 땅이 쩍 갈라져가 지옥에 갔는데 그 제바달다인데 지옥에 문안을 보내려고 하요. 아무도 안 가는 거예요. 그럼 문수보살이 가서 제바달다 이 지옥 맛이 어떻노 가요. 아, 여 극락보다 낫다는 거예요. 그래가고 이 지옥에서 언제 나오려고 물으니까 석가가 와야지 내가 나가지 이거 나갈 소냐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제바달다인데는 지옥도 지옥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제바달다가 나중에 말씀하기를 문수보살 다시 오가, 아, 제바달다가 지옥에서 막 극락보다 낫답니다. 그 언제 나오려고 물으니까 석가모니가 오면 나온다요. 어찌 돼서 이런 말씀을 하는 물으니까 제바달다는 나를 공부시키려고 500석을 따라다녔다는 거예요. 내 옆에 있는 마구니들이 전부 공부시키는 사람입니다. 잘 살고 좋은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편했으면 여기 왔겠어요? 이런 법문 듣겠어요? 화가 복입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기도를 하는 사람은 화가 복입니다. 어떤 것도 복으로 만들고 지혜로 뛰어넘는 거예요. 그걸 부자고 잘 살면 여기 부처님이 올 일이 있겠습니까?
그래도 답답하고 뭐 바라는 바가 있어서 부처님이 오다 보니까 극락가는 얘기도 있고 살아서 마음 편해. 일단 기도하면 마음 편해지잖아요. 우리는 지금 흘러 흘러가는데 지금 낙동강물이 흘러가잖아요. 지금 눈 뜬 사람이 볼 때는 강물 하나도 없어요. 흘러가는 물이라. 우리도 지금 뭐고 흘러가는 거예요. 어디로? 죽음의 바다로. 뭐가 흘러가지? 시간이 흘러갑니다. 막을 수 없어요, 이거예요. 열심히 하고 돈 벌고 잘하면 살 것 같아가 속고 사는데 죽으러 갑니다, 지금. 죽으러 가는 놈이 무슨 권력이 필요하고 무슨 부자가 필요하고 남을 왜 괴롭히고 잘 될 게 뭐 있어요? 마음 편하면 다 잘 된 건데. 박수 안 치네? 모르네. 거역할 수 없잖아요. 그 여러분들은 보면 우리 무심사 오신 분들은 안 그렇지만은 살만 살 줄 알고 막 지가 살고 싶다고 사나. 오늘같이 이렇게 또 법문 듣고 내 죽으러 가고 있다, 흘러가고 있다, 죽음의 바다로. 이걸 각성하고 살아보시면 그렇게 힘든 게 없을 건데, 열심히 기도할 건데 죽으러 가는 놈이 무슨 좋은 옷이 필요하고 명품 가방이 필요하겠어. 여러분 생사관이 없어요. 생사관이 뭡니까? 무상하다 이거. 찰나찰나 내가 이거 늙어가고 변해가고 있거든. 죽으러 가고 있어. 부처님 가르침 첫 번째가 재행이 무상하다. 제법 뭐야? 내가 없다. 내가 잠깐 있는 것도 물고기처럼 사라질 거잖아. 화장장으로. 사랑의 미로 알아야. 시작도 끝도 없는 거. 우리 생사가 시작도 끝도 없잖아. 예? 윤회전생하잖아. 그래. 관세음보살 지장 어떤 게 또 똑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관세음보살하면 어떤 지장보살, 그럼 관세음보살 모자라나? 어디 아프나?
아, 나무아미타불이 어디 뭐 부족한 게 있나? 똑같아. 방편상 자식이 막 그하고 하면 관세음보살 부르러 가고 그 그냥 죽도록 부리니까 캔 것뿐이지 똑같아. 어떤 걸 부려도 어떻게 간절히 하는 게 요점이라요. 부리는 놈은 생각이야. 본마음에서 금방 티놓은, 지금 검자가 뭐고 지금에서 마음에, 지금 마음에서 티놓은 게 생각이야. 에? 생각을 가지고 마음을 잡아가는 거예요. 생각을. 그러면 우리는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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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면 무슨 생각? 헛생각. 밤새도록 생각해도 헛생각. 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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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도 한참 하고 나중에 보면 뭐고? 헛말. 이 기도도 정해놔야 돼요. 시간을 정하라고. 에? 시간을 딱 정해가 하면은 아침 7시에 한다. 예를 들어서 7시에 10일 이상 보름 이래 넘어가면 조상들이 내 인연이 있는 영가들이 다 그 자리에 앉는디. 처음에는 안 하려고 그래. 왜? 우리 조상들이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있노? 산속에 계시나? 납골당에 계시나? 어디 계시에? 내 마음에 있어요. 내가 오늘 눈 감으면 이 세상에 있나 없나? 없어. 자다 꿈꾸면 꿈속의 세상이라 이 세상 아니라. 그러니까 매일 앉아서 이래 기도하는 사람은 극락을 못 가고 천당을 가도 천당에도 여기 사바세계처럼 집이 다 다르답니다. 무심사 온 횟수, 불교 텔레비 반 횟수에 따라서 뭐고 좋은 집에 산대. 좋은 옷을 입는데요. 지옥에 가면은 그것도 천차만별이래. 고통받는 게. 그래, 업을 닦아도 한 번이라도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제대로 부리고 이 백중구경을 통해서 오늘 이런 법회를 통해서 하면은 죽어도 악신이 되면 어디 간다? 화장실이나 저 하수도나 냄새 나는 데 간대요. 악신들은. 천신들은 어디 와? 영가들은 무심사로 온대. 박수 안 치나? 진짜라 이거. 노는데 좋은 데 오가 논대요. 업화 돈청량, 에? 돈사 탐진치. 우리는 업화, 업화, 업의 불로. 속에 뭐 있어? 불 붙었어. 화가. 에? 그 업화는 소방차도 못 꺼. 누가 끈다? 부처님 힘을 빌려가고, 어? 내가 기도해서 끄는 거예요. 에? 그리고 오늘부터 이 법문 듣고 하루에 1000번 이상 지장보살 부르든 관세음보살 1000번 이상 딱 앉아서 부리면은 1년 이내에 선신이 도와줄 거라고 확실합니다. 확신합니다. 비빔밥 법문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시고 부처님 법 널리 전해주시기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무심사 신도 최성우입니다. 무심스님의 생활법문은 무차별 법문입니다. 종교와 상관없이 누구든지 절에 오시면 베풀어 주시고 부처님 법을 전해주십니다. 절에 가면 스님을 뵙고 친견하게 어렵게 생각했는데 무심사 스님은 초하루 방생법회 매주 토요일 철야기도 하시면서 법문해 주시고 어려운 불교 공부를 법회 때 생활법문으로 쉽게 해주셔서 이해하기 쉽고 심신하게 해주십니다. 감사합니다.
낙동강 무심사 신도 유선아입니다. 우리 무심스님은 자랑할 게 없는 게 자랑입니다. 보이는 그대로십니다. 굳이 자랑이라고 한다면 밤낮 없이 기도하시고 염불하시고 수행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스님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무심사 불자 홍강아입니다. 무심 스님께서는 진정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몸소 실천하시고 고통받는 중생을 남김없이 구제하겠다는 지극한 마음으로 기도 정진하시며 무심 스님 친견만으로도 행복하고 함께 있으면 힘이 되고 언제나 불자님들 응원해 주시는 큰 스님이십니다. 스님 항상 건강하십시오.